이란에서 열린 국제공수도 선수권 대회에서 한국인 두 명이 처음으로 금메달을 획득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와, 오빠다.
바로 광주 출신의 고교생 최규진, 김도원 학생이 그 주인공인데요. 세계 정상에 우뚝 서 금이 환영한 두 주인공들과 이들을 통한 공수도의 진수를 VJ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부러진 맨주먹과 발로 공격과 방어를 하는 무도의 진수 공수도.
눈 뜨거워. 엄마, 눈 뜨거워. 엄마.
조금은 생소한 무도 공수도로 한국의 이름을 빛낸 자랑스러운 대한의 꼬마들이 있다. 광주 출신 고교생 최규진과 김도원, 세계에서 뛰어난 기량을 뽐낸 이들이 자랑하는 공수도 매력 속으로 고고!
형아 나왔다, 규야. 형아 나왔네. 어.
애가 돈이야.
당금했었어.
광주시 오이대동의 한 체육관, 20여 년 동안 100여 명의 공수도 선수들을 배출하고 있다는 이곳 체육관을 찾았는데 우렁찬 기합소리와 함께 한참 운동 연습해야 할 시간에 조카 행사 준비가 한창이다.
당금했었어. 당금했었다고. 당금했다고. 엄마 두 개. 엄마 두 개. 엄마 두 개.
쓰러졌네, 큐야.
저거 봐, 저거.
사실은 저기 최규진 선수하고 김도훈 선수가 국제 공수도 경기에 나가가지고 우리나라 최초로 금메달을 땄거든요.
형아 나온다, 형아.
그래가지고 체육관 가족들이 함께 이렇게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열렬한 박수들의 환영 속에 이제 막 세계 선수들을 제패하고 개선 장군처럼 당당하게 금이 환영한 오늘의 빛난 두 주인공.
저거 설정이지.
한국을 이름을 한국에서 지역마다 직관했다는 빚지만 그대들은 당당하게 광주가
뒤에 말이 더 웃겨.
아빠.
낳은 공수도의 선택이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65kg 1등 국제고 2학년 최규진, 70kg 1등 전남공고 3학년 김도원.
에이, 큐야, 지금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어, 지금 저기 찍고 있어.
이번 대회에서 금메달 딴 것도 기쁜데 이렇게
한번 보래.
지금 찍고 있어, 엄마.
더 기쁜 것 같아요. 예상은 전혀 못했었고요.
형아 나왔네. 형아 나왔다, 규야 봐라.
이번 시합이 첫 우리나라 금메달이어서
한번만 보래.
완전 이밖에 없.
이번에는 비행기를 너무 오래 타고 있어가지고 체력도 너무 없었고 우리나라 음식이 아니라 다른 나라 음식이어서 밥도 잘 안 맞았었고
규야, 규야. 지금 저기가 이렇게 앞으로 가서 앞에 있어야 돼.
아빠.
그래서 좀 체력적으로 많이 문제가 있었어요.
세계 18개국 300여 명 선수들이 대결한
규야, 규야.
국제공수도 선수권 대회.
그래, 지금 찍고 있잖아, 아빠가.
이란 선수를 주특기인 상단차기로 제압한 규진이와
찍고 있어, 큐를 지금.
어디?
아랍에미리트 선수를 중단치기, 중단차기로 결정적인 타격을 날린 도원이는 각각 체급별 토너먼트에서 최종 승자가 되어 대한민국 이름을 세상에 떨쳤다.
어디요?
응, 응, 엎지렁.
어디요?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동안 땀 흘린 노력은 화려한 수상 경력들이 말해준다.
아이.
운동이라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거기에 애기가 꾸준히 열심히 해주니까 너무 기쁘네요.
우와! 돈이 엄마 언제 했대? 나는 촬영을 해갖고 없었어.
경기까지 나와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어서 저는
둘 다 교시네?
키운 보람이 있습니다.
일단 국제 경기고 이번에 조그만 시합이지만은 대한민국의 최초로 금메달을 땄고요. 그다음에 광주에서 또 땄다는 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10년에는 홍콩에서 아시안게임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나가가지고 그때 꼭 금메달을 목에 걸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지도하겠습니다.
큰아빠다, 큰아빠. 큰아빠. 큰아빠 지금 하는 거야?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주먹과 발을 이용해 상대방을 가격하는 게 특징인 공수도.
큰아빠 잠깐만.
동양무예에서 시작돼 세계 각국에 퍼지게 된 적투술로서 우리나라의 법을 던지는 태권도보다 역사가 더 오래됐다고.
엉덩이 되는 거야. 아빠도 엉덩이인데. 응? 어디지?
공수도는 인도에서 유래가 돼가지고 중국 당나라에서 일본으로 오키나와 지방에 학계에 등록이 되고, 그다음에 공수도 기술은 손과 발을 이용한 기술이고 유비 타격 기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디지? 어디지?
그다음에 지금 전 세계에 179개국에 현재 가맹이 되어 있고요.
엄마 아빠 갈래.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이며 우리나라의 전국체전의 시범 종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언뜻 태권도 품새와 비슷해 보이지만 주먹과 발을 이용해 꽤 빠른 타격의 위력을 뽐내는 공수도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자기 얼굴이 숫기 엄청 나와.
공수도 하는지는 모르고 그냥 왔는데요. 여기서 하길래 아 재밌겠다 해서 해봤는데 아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저기요. 그러면 안 돼.
좀 재밌기도 하고.
그러면 안 돼요.
모든 기술을 한 번에 다 통틀어서 원격으로 제압할 수 있으니까 그게 더 편하고요.
얘가 그랬잖아. 그 말만 할까.
또 우선 재미가 있어요.
야, 1점.
딱 점수를 1점이라도 따면 바로 중지를 해서 다시 시작하니까 그것 때문에 완전 스피드 싸움이어가지고 그게
야! 야!
다른 운동들과 달리 심한 타격이 없고 그 대신 많은
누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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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 가만 가만 있어.
기술들을 보여줄 수 있어서 매력인 것 같아요.
지혜야, 지혜 가만 있어.
야, 어서!
지혜 가만 있어. 앉아 있어.
공수도의 5가지 기본 동작에는 반드시 스피드, 파워, 자세, 호흡, 거리를 지켜야 한다.
앉아 있어.
무엇보다 신체의 중요한 급소 부위인 명치, 목, 얼굴 등을 공격하기에 승점을 얻으려면 정확히 3cm 깊이 일격을 가하고 멈춰야 하는 고도의 정신력 집중이 요구된다고.
일어나.
이렇게 공수도의 공격과 방어 기술을 몸에 익혀 대련으로 이어지는데 훈련이나 경기 방식이 동일한 게 장점인 공수도.
저 밥 줘. 저 보라니까?
그만큼 기본기가 탄탄해야 겨루기도 잘할 수 있는 법. 보기에는 그리 어렵지도 화려하지도 않은 무예 같지만 5대 원리를 갖춘 공수도 동작 하나하나 익히기란 결코 쉽지 않다. 오랜 기간 갈고 닦아야 비로소 고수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
아니, 나왔다.
좀 있을 오늘 그거 하겠네요. 방어였겠다 싶거든 지금.
이제 공수를 배우면 이제 막 스텝을 뛰잖아요. 그러니까는 막 발에 물집이 잡히고 막 터지고 발톱이 깨지고 막 그러니까 양말 신거나 신발 신으면 막 걷기가 너무 힘들고.
손을 질러서 발까지 하는 동작이 많이 힘들어요. 골반이 많이 아프고.
좀 스피드랑 자세가
네, 엄마가 일찍 내려오셔가지고 우리 할미 언제나 나올래나?
어린 나이지만 힘든 훈련을 잘 감당해 세계 선수들을 물리친 당당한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어준 최규진과 김도원, 이들의 공헌은 다름없다.
선생님이야? 큰아빠 어딨어? 큰아빠 어디?
아빠 있지?
큰아빠
우리나라에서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딴 사람 아직 없었어요.
응, 형아 왔다, 형아. 형아 봐봐.
2010년에 아시안게임이 있는데요. 제가 그때 20살이 돼서 아시안게임 나가서 금메달 따는 게 제 목표입니다.
큰아빠는 큰아빠가
첫 목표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따는 거고, 그 다음에 올림픽 정식 종목이
진짜 못생겼네, 그지?
큰아빠가 이쪽에 있고요.
되면 2016년에 나가서 금메달 따는 게 세 번째 목표입니다.
큰아빠가 이쪽에 있고요.
대한민국 공수도 화이팅!
세계 무대에서 황금빛 공수도 기술로 국내 최초로 신기록을 세운 광주 출신 고교생 최규진과 김도훈. 앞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국가 선수로서 공수도의 기량을 더욱 뽐내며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이들의 열정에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엄마 이리 어떻게 해봐. 내 막 가르치고 있는 그래.
어디 손이?
적당한 강도와
누구 왔다.
엄마 누구 왔구만.
정확한 중심 스윙에.
키.